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이상주 원장입니다. 국가 암등록 통계에 따르면 최근 10년간 한국인의 암 발병률 1위가 갑상선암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갑상선 수술은 목 아래쪽을 절개하기 때문에 수술 흉터가 남으면 다른 사람에게 눈에 쉽게 띄어 제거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갑상선 수술 후에 흉터를 예방할 수 있는 관리법과 이미 생긴 흉터를 어떻게 해야 가장 효과적으로 없앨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술 후에 가능하면 빨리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밥을 뽑고 1, 2주 내부터 흉터 예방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크게 갑상선 흉터를 예방하는 방법은 한 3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우선은 흉터에 도움이 되는 연고나 패치, 시중에 이제 실리콘 성분의 패치라든지 아니면 양파 추출물 성분의 연고가 나와 있는데 이런 것을 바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 연고 단독으로만 충분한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고요. 레이저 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레이저 치료는 이런 흉터를 예방하는 효과가 50% 이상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비교적 일상생활에 큰 지장이 없이 레이저 치료를 받으면 흉터가 적게 남습니다. 또한 경우에 따라서는 주사 치료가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상처가 빨리 안 아무는 경우에는 주사 치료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또 그 부위의 흉터가 부풀어 오르는 경우에는 주사를 병행하기도 합니다. 일단 갑상선 수술 흉터는 목 아래쪽에 노출되는 부위에 일자로 되어 있어서 눈에 띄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일부 선생님들이 이 주름과 유사하게 보일 수 있도록 주름 라인 쪽에 절개선을 유치하는 경우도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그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주름 라인과 관계없이 흉터가 남는 경우도 있고요. 특히 젊은 분들은 주름이 별로 없기 때문에 더 눈에 띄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외에 다른 부위에 비해서 이 목 부위는 움직임이 많은 부위이기 때문에 붉고 부풀어 오르는 경우가 흔한 것이 특징이고, 특히 켈로이드 체질인 경우에는 그 부위의 흉터가 많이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목은 얼굴에 비해서 흉터가 잘 생기는 부위고요. 움직임이 많은 부위라서 켈로이드 체질인 경우에는 켈로이드 흉터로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켈로이드 흉터까지는 아니더라도 비후성 흉터, 즉 흉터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초기에 흉터가 부푸는 증상이 있으면 빨리 병원에 방문해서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갑상선 흉터를 개선시킬 수 있는 치료에는 크게는 수술 부위에 수술을 다시 하는 재수술과 레이저 치료가 있습니다. 갑상선 흉터는 체질이 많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다시 수술을 한다고 해도 크게 개선되는 효과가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갑상선 흉터인 경우에는 재수술보다 레이저 치료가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다만 유착이 심한 경우에는 유착을 풀어주는 수술이 필요한 케이스도 드물게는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오래된 갑상선 흉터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적절한 치료 방법을 통해서 흉터를 완화시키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질 수 있는데요. 다만 초기에 치료를 시행하는 것보다 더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흉터가 완벽하게 사라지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적절하게 치료하고 관리를 통하면 갑상선 흉터를 정상 피부와 최대한 유사하게 회복시킬 수는 있습니다. 따라서 치료에 대한 기대 효과는 현실적으로 설정하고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갑상선 흉터의 특징과 효과적인 치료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보다 궁금한 점은 아래 댓글이나 연세스타피부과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이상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